영어를 잘하게 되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영어를 잘할 수 없다고 미리 포기를 하니까 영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영어 언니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반응해 주셨던 어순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 더 깊게 왕초보 전용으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영어의 어순, 뼈대가 되는 이 구조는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영어의 가장 기초적인 문장을 만들 때 우리는 결론부터 핵심부터 얘기해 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누가 뭐뭐 한다. 이 구조 기억해 주세요. 누가 뭐뭐 한다. 기본 문장은 이렇게 생겼었죠. 평서문. 평서문부터 볼까요? 평서문은 나는 달린다. I run. 부정문은 나는 달리지 않는다. I don't run. 의문문. 너는 달리니? Do you run? 이렇게 기본적으로 누가 뭐뭐 한다 라는 어순이 영어의 어순이에요. 어순이 자주 헷갈리는 이유는 한국어의 어순과 영어의 어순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한국어는 이렇게 말하죠. 나는 운동장에서 달려. 영어는 어때요? 나는 달려. 운동장에서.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영어를 배울 때 이 어순에서 혼동이 오는 거예요. 가장 기초적인 기본 문장에서 한 단계 더 확장해 볼까요? I could run, I would run. Could, would 이 두 가지를 주어와 동사 사이에 넣으면 새로운 뉘앙스가 생겨요. I could run. 달릴 수도 있지. I would run. 나라면 달리겠다. 혹은 이 기본 문장에 시제를 더해줄 수도 있어요. 나 달릴게. I will run. 나 요즘에 달린다. I am running. 하지만 이 기본 문장을 안 후에 다시 막막함이 찾아오죠. 기초적인 문장은 얘기할 수 있겠는데 긴 문장 얘기할 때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은 이 긴 문장 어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이 뼈대와 구조를 익히면 여러분들도 긴 문장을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자, 볼게요. 나는 서울에서 놀았어. 나는 바다에서 놀았어. 나는 식당에서 놀았어. 문장을 보시면 에서, 에서, 에서 이렇게 한국어에서는 같은 에서를 사용해요. 하지만 영어에서는 이 같은 에서도 다른 단어를 사용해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나는 바다에 있는 식당에서 놀았어 혹은 나는 서울의 식당에서 놀았어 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툭 내뱉을 수 있게 되실 거예요. 볼게요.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긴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셔야 되는데요. At, on, in이에요. 차례대로 장소의 개념이 넓어져요. At은 콕콕 지점이에요. 그런데 이 지점이 모이면 무엇이 되죠?
맞아요. 면적이 되죠. 그래서 on은 면적이에요. On, 면적. 하나 더. 면적이 모이면 우리가 무엇이 되죠? 공간이 돼요. 그래서 in, 공간이에요. 다시 정리해 볼게요. At, 콕콕 지점, on, 면적. 이 면적이 모이면 in, 공간이 되는 거예요. 차례차례 자세하게 뜯어볼게요. At, 지점이에요. 다시 말해서 주소가 있다는 뜻인데요. 정확한 위치가 있는 거예요. 식당에, 학교에, 직장에, 집에. 이 네 가지 한국어를 영어로 바꿔볼게요. 식당에, 콕콕 지점, 정확한 주소죠. 그래서 우리는 at을 써줘요. At the restaurant, at the restaurant. 학교에 at school, 직장에 at work, 집에 at home. 여기서 잠깐만 한 가지 의문이 들지 않으신가요? 바로 언제 the를 쓰고 언제 the를 쓰지 않지? 이런 궁금증이 드셨을 거예요. 여러분은 딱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장소 앞에 the를 붙여줘요. At the restaurant. 이렇게요. 하지만 이 세 가지 경우는 앞에 the를 붙여주지 않아요. 바로 학교, 직장, 집이에요. At school, at work, at home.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를 예외적인 케이스로 두고 따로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한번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그는 직장에 있니? Is he at work? Is he at work? 그는 식당에 있니? Is he at the restaurant? Is he at the restaurant? 그는 집에 있니? Is he at home? 언제 the가 붙고 언제 the가 붙지 않는지도 아셨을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at을 배웠어요. 콕콕 지점, 정확한 주소를 나타낼 때 at을 써줘요. 조금만 더 넓은 개념으로 가볼까요? 점이 모이면 면적이 됩니다. 바로 on이에요. on은 어떠한 면적 위에 접촉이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보통 테이블 위에 접촉이 되어 있을 때, 혹은 벽에 접촉이 되어 있을 때, 혹은 천장에 접촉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이 on을 사용해줘요. 거리에, 벽에, 일 층에 이 세 가지 한번 영어로 바꿔볼게요. 거리에 차나 사람이 바닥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on the street, on the street. 벽에 어때요? On the wall, on the wall. 벽이라는 면적에 접촉이 되어 있는 거죠. 또 일 층에 on the first floor. 이 층에는 뭐예요? On the second floor. At보다 조금 넓은 개념이 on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게 되셨어요. 자, 조금만 더 넓은 개념으로 확장해 볼게요. 면적이라는 게 모이면 무엇이 될까요? 바로 공간이 되죠. 그게 바로 in이에요. 넓은 공간.
혹은 그 공간 안에 라는 뉘앙스를 살리고 싶을 때 in을 사용해줍니다. 주로 국가라든지 도시에 써줘요. 한국에, 서울에, 호텔에 이 세 가지 볼게요. 한국에, 나라의 이름이죠. 그래서 in Korea, in Korea. 서울에 in Seoul, in Seoul. 호텔에 in the hotel, in the hotel. 여기서 이 호텔 같은 경우에는 at도 써줘요. At the hotel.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때는 호텔에 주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 호텔에 있어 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at the hotel 사용해 줍니다. 무엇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at, on, in 세 가지 중에 골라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조금 더 긴 문장으로 확장해서 같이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그녀는 주말마다 뉴욕에 있는 공원에 있어. 어디에 있어요? 공원이요. 공원이라는 콕콕 지점 at the park. 그런데 어디에 있죠? 맞아요. 뉴욕에 있어요. In New York. 언제요? 주말마다. On weekends. She's at the park in New York on weekends. 그녀는 이 층에 있는 병원에서 일한다. 우리 결론부터 기본 문장 이야기해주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일한다. 바로 she works. She works. 어디서 일해요? 병원에서요. 콕콕 지점. At the hospital. 몇 층에 있죠? 이 층에 있어요. On the second floor. She works at the hospital on the second floor. 이어서 같이 몇 개의 문장만 연습해 볼 거예요. 제일 중요한 세 개의 문장, at을 사용한 문장부터 같이 얘기해 볼게요. the가 붙지 않는 장소 세 개가 있었어요. 학교, 집, 직장. She's at school. She's at work. She's at home. the가 붙지 않았었죠? 그렇다면 이 문장은 어떨까요? 그녀는 창문 쪽에 있어. She is at the window. She's at the window. 바로 어떤 지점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녀는 무대 위에 있어. 무대라는 곳에 그녀가 접촉해서 서 있는 것을 떠올려 보시면 되는데요. She's on the stage. 접촉의 의미로 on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반지가 손가락에 끼워져 있을 때는 우리 at, on, in 어떤 걸 사용해 주면 좋을까요? 바로 on이에요. 그 이유는 반지가 손가락에 접촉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it is on the finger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습니다. 참 신기하죠? 자, 퀴즈 나갑니다. 그녀는 복도에 있는 창문 쪽에 있다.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She is at the window in the hall. She is at the window in the hall. 복도라는 공간감을 생각해 주시면 훨씬 쉬워집니다. 저도 늘 헷갈렸던 게 바로 이 at, on, in이었어요. 요즘에 영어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도 질문 주시는 걸 봤고요. 그리고 메일로도 질문이 간혹 오는데요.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생각을 해봤어요.
어떤 일을 잘하는 데까지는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요소가 필요한 것 같아요. 최적의 방법이라는 게 물론 존재할 수 있어요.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어떤 일을 잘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방법이 물론 있겠죠. 어, 하지만 요즘에 구독자분들의 메일이나 질문을 받아보면서 느낀 것은 효율적인 방법, 효과적인 전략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그보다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과 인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정말 어떤 일을 잘하기까지는 양이라는 요소, 시간이라는 요소를 절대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민을 가 계시거나 어학연수를 가야 되시거나 직장에서 꼭 영어가 필요하시다거나 아니면 자녀 교육, 그리고 자기개발, 이런 영어를 배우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야 되는 일들도 있다는 거를 떠올려 주시면서 열심히 꾸준히 영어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많은 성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한번 봐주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영어 언니였습니다.